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혜원국어의 고현입니다. 시험 날짜가 하루하루 다가오고 있고요. 마음이 이런 생각 저런 생각에 잠이 안 오는 이즈음이실 것이라고 제가 짐작을 해봅니다. 그러나 우리에겐 아직 남아있는 시간이 있죠. 이 하루하루를 정말 그 어느 때보다 소중히 생각하고 한 시간 한 시간을 나의 것으로 만드는 데 집중하면 좋겠습니다. 사실 우리의 마음이 자꾸 다른 데 가거든. 자꾸 다른 곳으로 다름질하죠. 결과에 대해서. 혹은 내가 하지 않은 공부에 대해서, 혹은 막 내가 했었어야 하는 공부에 대해서 막 나의 마음은 도망하는데, 그런데 내 마음을 잡아다가 넌 다른 거 생각하지 말고 이 한 시간만 열심히 공부하자. 넌 다른 거 생각하지 말고 또 이 한 시간만 열심히 공부하자 라고 나의 마음을 잡아왔으면 좋겠습니다. 나의 마음을 잘 지켰으면 좋겠어요. 사실 가장 어려운 게 마음이죠. 우리 40일 전략 보여드리려고 제가 지금 등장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. 계속해서 우리 D-120부터 출발했죠. 여러분들은 앞에 놓친 거 사사삭 하시고 남아있는 것들을 집중해서 하루하루 계획을 여러분이 실행하는 데 초점을 두시면 마음도 가볍고, 또 내가 정말 공부해야 할 내용들을 제가 이 계획 처음에 만들 때부터 이 뒤에 중요한 것들을 박아놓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여러분 처리하시면 충분히 남아있는 기간에 대한 대비가 된다라는 이야기도 드리고 싶습니다. 저는 또 올 거예요. 왜? D-30 가지고 다시 등장할 거거든요. 그동안 여러분이 하셔야 될 일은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의 건강. 그 다음 첫째도 복습, 둘째도 복습, 셋째도 복습. 복습만이 살 길이다. 저는 D-30 가지고 다시 올게요. 파이팅!